한일 톱텐쇼, 숨겨진 비밀? 전유진, 김다현, 마이진의 은밀한 방문 목적은? 우타고코로 리에 카페, 단순한 방문 아닌 비밀 거래 현장? 눈물 속의 화합? 한일 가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라이브 무대를 펼친다는 사실만으로도 눈길을 사로잡는 MBN의 프로그램 한일 톱텐쇼가 최근 일본 도쿄에서 진행한 한일가왕전 재팬 라운드 이후 극적인 반전으로 시청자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다. 전유진, 김다현, 마이진 등 한국 대표팀이 일본 대표팀 우타고코로 리에 라이브 카페를 찾았다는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이다. 그러나 언론과 방송을 통해 공개된 장면 뒤에는 과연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단순히 우정과 화합을 위해 혹은 음악적 교류만을 위해 방문한 것이라고 치부하기엔 뭔가 찜찜한 느낌이 감돈다. 그들은 왜 우타고코로 리에가 운영하는 시모키타자와의 라이브 카페에 갔을까? 그것도 마츠자키 시게루와 재회하는 특별한 자리에서 말이다. 우선 한일 톱텐쇼는 한국과 일본을 오가며 가창력 대결을 펼치는 한일가왕전이라는 코너를 중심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무대를 넘어 서로의 문화를 체험하고 교류하는 모습까지 담아내며 한일 양국의 시청자들에게 색다른 재미를 선사해왔다. 그러나 이번 재팬 라운드는 이전과 달리 시종일관 감동과 눈물이 이어졌고 멤버들 간의 교감이 지나치게 깊어 보였다는 점이 수상하다. 방송에서는 이를 감동적인 협력의 결정체라 부르며 미담으로 포장했지만 일부 시청자들은 너무 이상적인 분위기다. 감동 뒤에 무언가 숨은 꿍꿍이가 있지 않느냐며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특히 전유진, 김다현, 마이진, 린, 별사랑 등 한국 대표팀 멤버들이 우타고코로 리에 라이브 카페에 방문하는 장면은 방송을 통해 다소 짧게 비춰졌지만 제작진이 배포한 보도자료에 따르면 그곳에서 서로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꽤 길게 이어졌다고 한다. 왜 눈물이 터졌을까? 단순히 린의 엄마의 꿈을 들으며 감동해서라는 설명이 전부일까? 가족을 떠올리며 울었다는 점은 분명 진실일 수도 있다. 하지만 프로그램의 구성이 지나치게 감동적으로 흐르면서 이 안에 어딘가 숨겨진 의도나 거래가 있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왜냐하면 한일 톱텐쇼는 단순히 엔터테인먼트 쇼가 아닌 양국의 방송사와 음반사 혹은 음악 관련 기획사 간의 다양한 비즈니스 협약이 얽혀있을 수 있기 때문이다.
실제로 시청자들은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다. 왜 하필이면 리에 라이브 카페였을까? 굳이 마츠자키 시게루를 다시 초청한 이유는? 버스킹 공연의 즉석 용돈이라는 설정이 너무 드라마틱했다 등의 의문 어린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는 것. 일각에서는 우타고코로 리에가 일본 음악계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녀가 한국 대표팀과의 협업을 통해 일본 시장 진출을 타진하는 것 같다는 추측도 제기된다. 혹은 역으로 한국 대표팀이 일본의 라이브 클럽 문화를 배우고 향후 한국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변화를 준비하려는 목적이 아니겠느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 린의 눈물 또한 이 모든 의혹의 중심에 놓여있다. 아픈 어머니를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겠지만 이 눈물은 더 큰 그림의 일부일 수도 있다는 음모론이 퍼져나간다. 방송에서는 린이 노래 도중 울먹이며 엄마의 꿈을 호소하는 장면으로 시청자들의 감동을 자아냈지만 혹자들은 이를 두고 프로그램 후반부에 쏟아낼 감정선을 극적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장치가 아니었을까라고 의심한다. 실제로 린의 눈물이 터져 나온 직후 리에와 가족들이 함께 울면서 장면 전체가 극적인 클라이맥스를 만들었고 곧바로 마츠자키 시게루가 등장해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전환되었기 때문이다. 이 일련의 흐름은 마치 치밀하게 설계된 각본을 보는 듯하다는 의견이 있다. 물론 방송이나 예능 프로그램이 각본 없이 진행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연출의 손길이 가미되는 건 업계의 통념이다. 하지만 시청자들이 이번 한일 톱텐쇼 재팬 라운드 편을 유독 의심 어린 눈으로 바라보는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그 연출의 강도와 타이밍이 너무나도 절묘하다는 점이다. 다도 체험에서 예쁘게 화과자를 만들고 마차를 즐기며 아름다운 일본 전통 문화를 경험했다고 감탄을 쏟아내던 멤버들이 불과 얼마 뒤에는 시장에서 와규를 먹으며 웃고 떠들고 또 갑작스레 버스킹 공연을 펼쳐 제작진으로부터 용돈을 받는다. 이어서 라이브 카페로 이동해 한 명씩 돌아가면서 노래를 부르고 감정선을 최고조로 끌어올린 뒤 마츠자키 시게루와의 깜짝 만남으로 피날레를 장식한다. 감동, 재미, 충격 모두를 단 한 번에 묶어낸 극적인 완급 조절. 여기에 음악은 국경을 초월한다는 시게루의 멘트까지 더해져 완벽한 교류 스토리가 만들어진 셈이다.
그렇다면 진정한 숨은 목적은 무엇일까? 여러 가지 설이 나오고 있으나 가장 유력한 가설은 양국의 음악 시장이 트로트 장르를 통해 새로운 한류 확장 혹은 시장 다각화를 노리고 있다는 것이다. 전유진, 김다현, 마이진, 린, 별사랑 등 젊은 트로트 스타들의 일본 진출은 곧 거대한 콘서트 투어와 음반 판매, 스트리밍 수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반대로 우타고코로 리에나 마츠자키 시게루 같은 일본 가수들도 한국 시장에 관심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상호 교류는 곧 윈윈 전략으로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양국 기획사 간의 치열한 권리 관계 협상이 진행되고 있을 수 있다. 라이브 카페에서의 즉석 무대와 눈물, 그리고 시게루와의 식사 장면 등이 그 계약 서명 같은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다는 주장도 있다. 결국 눈물과 화합으로 포장된 이 한일 톱텐쇼의 재팬 라운드는 일종의 비즈니스 쇼케이스였을 가능성이 크다. 물론 보이는 대로 믿고 싶어 하는 시청자들에게는 그저 감동적이고 아름다운 교류일 수도 있다. 하지만 예능의 뒷면에는 언제나 이득과 전략이 존재한다. 거기에 단순 방문이 아니라 비밀 거래가 있었다는 의혹이 더해지니 시청자들은 더더욱 호기심을 갖고 상황을 주시할 수밖에 없다. 물론 지금까지 제기된 의혹과 추측이 모두 사실이라고 단정 지을 순 없다. 프로그램 제작진이나 출연자들이 직접 나서 전혀 그런 일은 없다고 해명할 수도 있고, 실제로 비즈니스적인 협약이 오갔다 해도 모든 것이 합법적이고 공정한 과정이었을 가능성도 있다. 그러나 방송 후 불거진 수많은 이야기들은 결코 그냥 흘려보내기 힘든 무게감을 가진다. 한일 교류 예능의 표면 아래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어떤 새로운 프로젝트가 추진되고 있는지, 그리고 전유진, 김다현, 마이진이 눈물로써 대중의 마음을 흔든 진짜 이유는 무엇인지 의심과 궁금증이 커져만 간다. 한일 톱텐쇼의 스토리는 이제 막 절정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일본 라운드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교류는 계속될 것이고 새로운 무대도 열릴 것이다. 울고 웃으며 무대를 즐긴 멤버들 사이에는 정말 변치 않는 우정이 자리 잡았을 수도 있다. 하지만 동시에 이들의 은밀한 동맹과 협력이 더욱 강해지며 미래의 커다란 계약과 시장 선점으로 이어질지도 모른다. 그 전말은 아직 베일에 쌓여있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시청자들의 관심과 기대가 앞으로 더욱 뜨거워질 거라는 사실이다.
눈물로 포장된 순간들, 우타고코로 리에 카페에서의 긴밀한 시선 교환, 마츠자키 시게루가 던진 의미심장한 말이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순간, 우리는 한일톱텐쇼가 진정 어떤 목적과 의도를 가졌는지 직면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진실이 드러날 때 과연 시청자들은 다시 한번 감동의 눈물을 흘릴지 아니면 배신감을 느끼게 될지 궁금증이 커져만 간다.